아, 그럼 지금 써야 될 거 아니야.
다 짜증나는데.
음.
뭐야? 뭐야?
깽가리 소리. 애기 달팽이.
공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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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응. 애기 달팽이인데요.
아, 나도 깽가리 배워야 되는데 기본이라도 배워야 되는데 그래야.
어머.
아,
아니 저 바위골 그 사장 만났어요? 그대로?
못 봤지.
못 봤어?
가봐야지.
바이꼴.
내 개인 생각인데 그날에 국수를 차만에 주고 뺐나니 내 생각에 국수를 안 먹고 돈 10만 원 더 얹어주면 40만 원 아니야. 그래서 넌 처음부터 끝까지 놀아. 그래서 갖다 놀고 여기서 점심 먹어.
내가
이게 우리가 예를 들어 우리 식구까지 가면 적으면 20명, 많으면 25명 될 거 아니야. 그걸 줘서 자기네들이 국수를 주느니 그거 안 먹고 돈 10만 더 올려달라.
돈 10만 원 줘 그냥.
그리고 아예 그걸 처음부터 놀다가 그 저막식 하고 자기네들 주제 때 우리는 그냥 거기서 흥이 갔다가 우리는 처음부터 놀고 같이 가보면 잠깐 놀고 선택하고 하고 그러면 그때가 가장 내가 그때야. 그러면 돈 모아서 처음부터
이거 귀여워요. 애기 달팽이.
놀고
아, 이뻐라.
저걸 여기서 먹지 않을까?
내가 얘기를 해봤어. 그런 방법으로 하면 거기도 또 피날 수도 있어.
아, 생각해봐. 내가 혼자 생각인데, 거기서 먹어도 돼.
여기도 있어. 애기 달팽이 여기도 있어.
한 11시, 10시 됐거든?
얘도 애기 달팽이.
먹고, 그 다음부터 이제, 자기도 갈 거 아니야. 그러면 뭐, 밥 먹기 어중간해. 거기 가면, 그럼 여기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와장 놀고, 와장 놀고, 가서 밥 먹고 그냥 좀 밥 먹어.
또 배고프단 말이야.
내 생각에는.
그렇지.
물론, 우리가 돈 생각하면 안 먹고 가도 되지만은, 그래도 이제 식당까지 왔는데, 국수를 끓여서 팔고 와야 되잖아.
귀여워.
그런 건 아닌데 아저씨 말 맞잖아.
아우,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그 시간대가 배가 고픈 시간이잖아.
키키? 아이고, 미안해. 한번 건드려 봤더니,
그러니까 와서
안 먹고,
에헤. 미안해요.
그렇지 뭐 자기가 주는 거고 거기만 있지. 이제 그 회장이나 집행분 또 따로 있지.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도 그 많은 사람들을 뭐 다 식사 대접을 하려면 크지. 그러니까 거기서 국수를 끓인다고 그러는 건가 봐. 그렇죠?
내가 거기 사람들 얘기해봐.
그래서 안양천 일을
작은 애도 가네.
그러니까
걸어가네. 작은 애도.
그냥 거기가 얘기했어.
어머, 작은 애도 걸어가요.
손에 가가지고 풀려가지고
어머머, 작은 애도 걸어가네.
차 돌고 그다음에 생각하고 그다음에 하고 그다음에 이거 서서 하는데 그 사람이 떠가지고 집에서 들어오고 한 시간 더 기다려서 또 기다렸다가 또 오는 밥 안 먹고 오자고
야,
얘는 아주 애기예요. 지금
없어.
집이 0.5cm 정도 돼요.
그게 말이 돼.
얘는 애기는 지금 등껍질이 0.5cm 정도.
돈 얼마 타가지고 돈 얼마 달려가지고 돈
예, 0.5cm 정도.
돈 죽이는 사람이 얼마야? 다만 어디 가서 밥
근데
거기는 돈이 왜 돈이 없냐면
벌어먹고 하는
얘는 그래도 한 1.5cm 정도 되는 애.
야유를 안 갔어. 야유를 허리가 오는
앉아, 앉아,
오늘
야유를
야, 앉아봐.
부추 베다가 얘네들이 나에게로 왔습니다.
배 들어가지고 오면은 돈이 남어. 왜 남는지 알아?
안녕.
흙이 산맛이네.